여기는 생태학습관입니다. 돌고기입니다. 돌고기는 천팔백구십이 년도에 러시아 학자에 의해서 최초로 학명을 가진 우리나라 물고기인데요. 우리나라 물고기들을 소개한 우리나라 책이 있죠. 자산어보라는 책도 있고 그전에도 우리나라 물고기들을 소개한 많은 고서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전 세계에 학명이란 이름을 가지고 소개된 최초의 물고기고요. 그리고 꺽지가 코리아라는 이름으로 또 학명을 가지고 세계에 소개된 또 두 번째 물고기입니다. 돌고기 역시 굉장히 특이한 산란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번에 제가 각시붕어를 한번 소개시켜 드렸죠. 각시붕어는 엄마가 따로 있다고 했는데 이 돌고기는 아빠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돌고기 옆에 사는 꺽지 아빠가 사실은 이 돌고기 알을 사실 키워줍니다.